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미다육이 외부 출장을 나왔습니다. 바로 문영현 무용학원에 가기 위해서 왔습니다. 웬 무용학원이냐고요? 저에게도 또 일이 있답니다. 자, 되게 조용한데요, 밖은. 일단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현관이 엄청 넓지요? 넓고 깨끗합니다. 오늘 제가 이곳에 왜 왔는지 궁금하시죠? 바로 요 다육이들을 또 왜, 음, 진열해 놓고자 또 찾아왔습니다. 어, 앞으로 식물이, 식물들을 관리하고자 출장을 또 나옵니다. 식물들을 살리기 위한, 위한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는 오미다육입니다. 와, 이제 안으로 내부를 공개해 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어, 조용합니다. 수업이 없는 시간에 왔습니다. 와, 실내가 정말 정말 넓고 아늑합니다. 이곳에서 모든 춤에 관련된 운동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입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넓은 운동장을 가로질러 또 이곳은 어딜까요? 살짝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곳은 영상을 보기도 하고 제작도 하는 곳인가 봅니다. 와우, 연꽃이 엄청 큽니다. 오, 다 공연 때 썼던 그런 작품들인가 봅니다. 와, 이것도 굉장히 넓은 곳인데요. 공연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공연에 필요했던 또 의상들도 이렇게 보입니다. 거울도 비치해놓고 작은, 작은 운동장 같아요. 다시 넓은 운동장으로 나아가 보겠습니다. 따뜻한 조명 아래 어, 좀 더 포근한 그런 분위기로 연출을 한 것 같습니다. 생긴 지가 어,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 엄청 깨끗하고 음, 원래 원장님이 정말 세련되셨거든요. 어, 지금은 음, 모 대학교 교수 임직도 가, 같이 하고 계십니다. 출장으로 수업도 나가시더라고요. 어, 학원 곳곳에 저렇게 전통 무용에 쓰는 도구들이 보입니다. 장구라든가 북 이런 소품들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음.
한편으론, 어, 수강생 상담이나 또 손님 응대를 위해서 응접실에 또 와 있습니다. 그러던 중 요 예쁜 꽃 말린 거, 말린 플라워를 보면서 또 감상을 해봅니다. 저에게 식물을 보면 제 눈이 그대로 그냥 가는 것 같아요. 식물 옆에 또 숯이 보입니다. 숯을 보는 순간 와, 이거 다육이 숯부적하면 너무 멋지겠다 또 생각이 들었답니다. 너무 무용에 대해서 아는, 저, 아는 것이 없는 저 같은 경우에는 살짝 부담도 오르더라고요. 친절하게 원장님이 설명해 주시는 덕분에 조금씩 조금씩 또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무용에 대해서 너무 생소한, 생소하고 너무 어색해하는 게 제 얼굴에 그대로 또 나타났나 봅니다. 원장님께서 친절하게 설명을 하나하나 해주셨습니다. 마음의 힐링도 좋지만은 몸도 자유롭게 움직여 보라고 조언도 해주셨습니다. 다다음 주, 어, 십구일, 십일월 십구일 토요일입니다. 천안시민 무용단 주최로 덩덕쿵 이즈 댄스라는 주제로, 어, 천안 시민들에게 무료로 관람이 개방된다 합니다. 오셔서 관람도 하시고 또 같이 한번 이 춤도 배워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네이버에서 문영현 음악, 아니 음악이래, 문영현 무용학원을 검색하시면 친절하게 또 위치까지 설명해 드릴 겁니다. 이곳은 천안시 서북구 두정동 한국전력공사 천안지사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덩덕쿵 이즈댄스 뜻을 간략하게 얘기해 드리자면 덩덕쿵은 탈춤, 탈춤을 소재로 이지 댄스, 탈춤을 소재로 한 아주 쉬운 춤이라고 합니다. 이지 댄스가 그냥 춤의 기본, 춤의 기본이라고 합니다. 이 춤의 기본은 호흡부터 들어간대요. 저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이 원장님은 딱 저의 자세를 보시고도 에너지가 어느 정도 방전이 됐나, 힘이 있나 없나부터 해서 자세까지, 자세까지 잡아주셨어요. 그래서 아, 단지 무용이라는 것보다는, 음, 내 몸의 자세, 또 내 몸의 호흡 이런 거를 잡아주시니까 어, 무용에 대해서 또 색다른 그런 생각이 드는 시간이었습니다.
이곳 원장님의 약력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우리 천안 시민이 흔히들 다 알고 계시는 천안 흥타령 춤축제, 여기서도 다수의 경력을 보유하시고 많은 제자 양성에 지금 힘쓰고 계십니다. 모 대학교 또 교수 임직도 겸하고 있습니다. 그하여서 이 한국의 전통, 전통 무용을 널리 사람들에게 쉽게 다가가기 위해서 지금 이런 프로젝트도 또 개최하고 있다 합니다. 어, 이 원장님은요, 이 무용이라, 무용, 무용이 얼마나 사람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는지, 또 그 고유의 전통 무용을 또 여러 시민들에게 널리 알리고자 하는 그 목적 하에서 여러 다방면으로 또 뛰고 계십니다. 이 무용의 기본은 호흡이라고 합니다. 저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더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이 참고 사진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모두 많은 사람들이 와서 탈춤도 추고 또 요가 비슷하게 단전 호흡법도 또 첨부시켜서 어, 누, 보다 쉽고 또 보다 즐겁게 하기 위해서 많은 연구를 하고 계십니다. 또 외부 사진도 엄청 많이 있어요. 아, 이런 탈춤을 출 때 탈을 쓰고 하면 덜, 덜 창피할 것 같습니다. 저는 쑥스러움이 너무 많아서 그냥 탈춤 추려면 너무 어색했는데, 와, 이 탈, 탈 쓰고 춤추면 정말 뻔뻔해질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도 재밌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 천안 시민이라면 누구든지 와서 구경하시고 또 같이 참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의상이 정말 정말 다양합니다. 워낙에 공연이 많으신 원장님이라 많이 외부 활동이 좀 많이 합니다. 그러므로 음, 전화로 미리 예약하시고 방문하시면 참 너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무용이라는 거에 대해서 어, 이렇게 좀 다방면에 있구나, 더군다나 전통 무용이잖아요. 그래서 좀 고리타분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오늘 원장님의 얘기를 듣고 보니까 어, 그 무용이 호흡과 깊은 관련이 있다. 이 말씀에 어, 너무도 큰 공감을 얻었답니다. 이 호흡이 숨결이고 이 숨결은 생명의 연장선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말씀하시는 것마다 어찌 그렇게 공감이 되고, 그리고 어, 모양, 외모가 정말 아름답거든요. 외모만큼이나 정말 말씀 또한 우아하게 해주셔서 우와, 너무 멋지다 하고 생각이 들었답니다.
맨날 하우스에서만 다육이랑 흙놀이 하던 저에겐 또한 새로운 도구의 창이 열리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 한번 오셔서 직접 관람해 보시면 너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문영현 무용학원 기억해 주시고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미다육이 출장 와서 전해드립니다.